안녕하세요. 일단 머리 좀 감고 나올게요. 아, 네. 잠깐만요. 음, 네, 아직 잠이 좀 덜 깨서. 네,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오랜만에 여행을 좀 가볼까 합니다. 제가 이 나고야, 나고야도 아니야. 지금 저희 집에서 한 반경 한 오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를 벗어난 적이 언제였는지 기억도 가물가물한데, 마침 요즘 이제 날씨도 선선해져가지고 딱 다니기 좋은 날씨라 여행을 갈까 합니다. 대신 이제 제가 월급날이 다음 주라서 지금 자금이 충분하진 않기 때문에 멀리는 안 가고 적당한 곳 중에 어디를 갈 거냐면은 나고야 위쪽? 서쪽? 대충 한 뭐 북서쪽 정도의 이누야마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는 뭐가 유명하냐면은 이누야마 성이 유명하고 그 외에는 잘 모릅니다. 근데 이제 보통 나고야 근교라고 했을 때 나오는 것들이 몇 개가 좀 있는데, 그나마 그 중에 이누야마가 거리도 적당하고 그냥 가볍게 갔다 오기 좋을 것 같아서, 뭐 약간 시라카와고나 다테야마 이런 데는 좀 멀어요. 거의 막 두 시간 반, 세 시간이라 오늘은 이누야마에 좀 다녀오려고 합니다. 네, 벌써 시간이 열한 시 반 정도 됐는데, 사실 원래는 열 시 반에 일어날 생각이었는데 좀 늦잠 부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준비하고 나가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음, 너무 늦, 늦어버렸네요. 하지만 괜찮아요. 일단은 여기서 자전거 타고 조금 떨어진 역까지 가서 열차를 타야 돼서 글로 가겠습니다. 네, 나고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거 타면 될 것 같은데? 신오누마래요.
柏森の順に止ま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음, 도착을 했습니다. 한 삼십 분 걸린 것 같고, 근데 오자마자, 오자마자 롯데리아가. 핫크리스피 버거는 없겠죠? 그럼 안 가.
네, 일단 밥을 먹어야 되는데 제가 봐둔 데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열었을지 모르겠네. 네, 여기입니다. 아, 불이 꺼져 있는 것 같기도 한데 한번 가볼게요. 아, はい. こ、これではい。
焼き豚って。はい。焼き豚です。
네, 일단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고기가 딱 제 스타일이었어요. 제가 삼겹살도 진짜 바삭하게 구워 먹는 거 좋아하고, 그런데 약간 그 겉에가 전체적으로 바삭하면서 약간 미묘하게 살짝 타서 불맛도 확 나고 좋았다. 그러니까 가라아게 정식도 있던데 그것도 궁금하긴 해. 네, 그럼 일단은 여기 이누야마 성 쪽으로 천천히 걸어가면서 뭐 있나 좀 보겠습니다. 저기 왜 이렇게 사람이 바글바글하지? 맛집인가? 라면 맛집인가 봐요. 영업을 네 시간밖에 안 해. 그래도 돈이 벌린다는 거지. 여기 뭔가 맛집 냄새 시계 나는 초밥집 있어. 아이스크림 하나 빨까? 날씨가 좀 선선해지긴 했는데 한 시에는 그래도 아직 좀 덥네. 짜잔. 음. 약간 맛은 좀 다른데 식감은 그 더블 비앙코 밑에 있는 거 느낌. 제가 좋아하는 느낌. 맛은 있는데 이게 오천 원이라는 게 살짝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 앞에 보면은 약간 도로가 아래로 쑥 내려가면서 그 뒤에 뭐가 있는지 안 보이는 그런 게 있거든요. 건물이 안 보이고 뒤에 산만 보이고. 난 저런 게 좋더라. 뭔가 궁금증? 가봐야지. 아, 근데 저기로 가버리면 목적지를 지나가. 근데 다리를 멈출 수가 없어. 목적지야? 뭔 목적지야? 여기도 네팔 카레집이 있네요. 이런 느낌의 마을이네요. 저 산이 예쁘다. 돌아갈까요? <laughs> 여기가 이누야마, 이누야마 성 하마을? 성 아랫마을이죠. 촬영하기 힘들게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지금 저 멀리에 산 위에 보이는 게 이누야마 성입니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전주 한옥마을도 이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는데 거기는 뭔가 막 애매해. 원래는 여기서 뭐 먹을 것도 사 먹고 해야 하는데 지금 밥 먹고 디저트까지 다 먹어서 성 갔다 와서 좀 먹겠습니다. 여기 뭔가 신사가 두 개가 있는데 한 군데가 이누야마 성 가는 입구거든요. 어딘진 모르겠고, 근데 그 전에 지금 저쪽이 뭔가 저를 부르고 있어요. 내가 지금 저길 가고 싶어해. 좋은 선택이었어. 여기 누가 있어. 예, 누군지 모르겠어요. 누가 이 가보고 싶은 길은 가도 되겠지? 아, 아까 거기로 들어가는 건가 보네. 저 강 자체는 아까 위에서 보는 게 더 예쁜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성이 잘 보여. 여기서 사진 찍기 딱 좋은데? 와와, 벌이 나 쫓아나와. 무서워. 벌한테 찍혔어. 씨. 아까 본 그 신사 중 하나로 들어왔고 여기는 이 친구가 신님인가 봐요. 왜 이렇게 성을 높게 짓는 거야? 입장권 오천오백 원. 살짝 아깝다. 이게 나뭇잎 있을 때 왔으면. 그래도 예쁘네요. 생각보다 뭐 크진 않은데 여기 장점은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들어갑시다. 약간 찜질방 냄새나. 뚜어방인 줄. 와, 우와, 미친 거 아님? 저쪽은 city view, 이쪽은 자연view. 와, 이쪽이 미쳤다. 야, 여기 해질 때 오면은 싸겠는데? 일단 성 보고 나왔는데 야무진데? 제가 어딜 가나 전망대라는 게 하나씩 있잖아요. 근데 제가 가본 전망대 중에 거의 top tier. 왜냐면은 전망도 좋은데 어떤 유리 같은 것도 없이 그 바람을 느끼면서 바로 볼 수 있고, 심지어 그게 성이야. 역사가 있는 성인데 그래. 사이코. 귀여워. 용침. 이제 뭐 아까 그 거리에서 먹거리 좀 먹어보고 그 다음엔 뭐 할지 안 정했는데 그냥 돌아다녀 볼게요. 예, 거리로 돌아가기 전에 이쪽으로 가면은 유라쿠엔이라는 정원 같은 게 있대요. 그래서 거기를 좀 가볼까 합니다. 아, 거리 느낌 아주 좋아요. 지금 얘가 살짝 내리막길인 게 걱정돼. 갈 땐 오르막이라니. 왠지 왠지 여기로 가고 싶어졌어. 가도 되는 길이겠죠? 주차장이었어. 일부 관람이 제한되고 다과 서비스를 이용을 못하는데 입장료가 팔천사백 원? 패스. 대나무 숲이나 보고 가죠. 아, 근데 그냥 기본적으로 여기 주변 분위기가 좋다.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갈래? 어디로 가고 싶어? 목적지는 없어. 그럼 일로 가고 싶어. 지금 우연히 길을 가다가 뜬금없이 있는 라멘집을 하나 발견했거든요. 왠지 가고 싶어. 배는 안 고파. 다만 왠지 이렇게 우연히 만난 라면집에 가고 싶을 뿐이야. 기본적인 시원함. 아, 배불러. 라면만 시키지 밥이랑 가라아게를 괜히 시켰나? 가라아게 개 맛있었는데. 아, 일단은 어디 가지? 저기 뭔가 디브이디 굿즈 북 절로 가자. 어, 마세라티 이 점 오 킬로미터요? 저 K가 킬로겠죠? 아, 못 가. 근데 아까 거기 성화마을로 돌아가기도 지금 배가 개불러서 뭘 먹을 수가 없는데 한번 정처 없이 떠돌아와 볼까요? 이누야마 성 보이고 배불러. 정원에서 좀 쉬다 갈까요? 라디오가 있어. 이 뒤에 어딜 갈까 하다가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만 걸어가면은 동물원이 있더라고요. 정확하게는 삼십오 분인데 거길 가겠습니다. 대중교통을 타면 사십 분이더라고. 걸어가야 돼. 이 점 오 킬로미터 갑시다.
반갑 짱구. 이게 유치원을 대놓고 찍기 좀 그래서 못 찍고 있는데 굉장히 그 짱구네 유치원 같은 유치원이 있었어. 이게 일자형의 교실들 있고 앞에 놀이터처럼 있고 미끄럼틀 있고. 진짜 유치원이 저렇게 있구나. 뭐야 저거 산 위에 엄청난 게 있는데? 저기가 목적지인가? 기대가 되기 시작했어. 일본 몽키파크. 여기도 뭐가 있어. 다섯 시까지라고 해서 왔는데 네 시까지라는데? 다른 데인가? 얘가 몽키파크가 있고 몽키 센터가 있던데? 일단은 센터를 찾아볼게요. 그러면 일단 동물원은 이쪽이라고 하거든요. 여기는 다섯 시까지였으면 좋겠다. 다섯 시까지. 일단 지도를 좀 보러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도 막 원숭이들이 걷고 이런 건가? 음, 거기 있던 애가 얘인 것 같아. 어머나, 어머나 얘들아. 싸운다. 귀여워. 와, 개 많아. 어, 이 잡아준다. 홀리. 이렇게 좋은 데를 이제 왔단 말이야? 오, 매달려 있어. 뭐야? 먹이를 이렇게 먹나? 걔 착하게 생겼어. 얘도. 평소엔 이런 거 못하는데 아무도 없으니까 하기 쉽네.
아니, 이제 일찍 오면 여기서 막 원숭이들 노는 거 볼 수 있나? 또 와야 되나? 아, 여기 시간 맞춰서 오면 들어갈 수 있나 봐. 그 작은 원숭이들. 아, 이거 다음에 또 와야 돼 이러면. 오, 어, 저 위에서 볼 수 있다. 족보까지 있어. 안녕. 예, 냄, 냄새 찐이다. 오, 안녕. 왜 그러고 있니? 응. 째까는 애들 귀엽구만. 이제 슬슬 시간이 다 돼서 나가야 되는데 출구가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 어디 고릴라가 있다고 하는데 어디 쉬러 들어갔나봐. 안 보여. 여러분은 이누야마 여행 올 때 여기를 먼저 오시고 지금 딱 해지고 있거든요. 이때 성을 가세요. 이누야마 성을. 그게 베스트인 것 같아. 아니, 이렇게 조용한 동물원도 괜찮을지도. 낭만 있고. 원숭이들 잔뜩 보고 나왔네요. 막 체험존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다 닫아가지고 씨. 일단 이제 뭐 딱히 할 건 없고 집에 갈까 하는데 저녁이라도 먹고 갈까 싶긴 한데 저녁을 먹기엔 아직도 배가 부르고요. 그냥 가서 뭐 집 근처에서 가볍게 뭘 먹든지 아니면은 집에서 뭘 먹으면서 끝내든지 아니면은 안 먹든지 할 것 같습니다. 아까 갔던 데는 그냥 놀이공원이었나 봐요. 거긴 네 시까지고. 저 산 위에 있는 녀석이 굉장히 뭔지 궁금한데 놀이기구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장식인가? 굉장히 느낌 있어. 일단 또 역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 집 지붕이 상당히 공격적인데 세계수다. 세계수. 여기로 가도 되는 거겠지? 구글맵 일로 가라는데.
방금 방금 엔피씨 할머님을 만났어. 여기서 어떤 할머니가 말을 거셔서 아, 네 했는데 뭐 여러 가지 설명을 해주시더라고. 여기 절에서 일하시는 분인데 저기 이누야마성에 뭐 모르겠어요. 선조님, 약간 뭐 영주님들이 지금 여기에 모셔져 있다. 그리고 저 다리 저쪽에 이제 넘어가는 다리가 있는데 그 다리를 넘어가면은 여기는 아이치현인데 저기는 기후현이다. 그리고 여기 뒤에 큰 나무들이 있는데 세 개 정도 무슨 뭐 하여튼 뭐 약간 좋은 나무들이 세 그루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고 나서 어디서 왔어요? 그래서 아, 저 나고야에서 왔습니다 하니까 어, 나고야 좋지 하시다가 저기 이누야마 성에서 지금 그 선주님들이 여기 안치되어 있다. 그리고 저 도로 보면은 넘어가면 기후현인데 여기는 아이치현이다. 그리고 여기 나무가 세 그루가 있는데 이게 아주 좋은 나무들이다. 아, 그렇군요. 아, 여기 경치 참 좋지. 아, 경치가 참 좋네요. 저기 이누야마 성에 있는 <laughs> 선조분들이 여기 있다. 저기 넘어가면 기후현이다. 이거를 지금 십오 분째 계속 반복해서 듣고 있었어요. 아, 재밌었다. 어, 마지막에 진짜 한 열 번 반복하신 것 같아요. 후반에는 자동으로 우참쇼. 여기가 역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생겨서 마음에 드는데 갑시다. 자전거 어디다 세워놨더라? 뭐 씻어야 되는데 오늘은 좀 씻고 바로 좀 쉬고 싶어서 쉬기 전에 마무리를 좀 하고 가겠습니다. 아까 점심을 먹고 얼마 안 가서 또 라면을 먹고 해서 배는 안 고픈데 이거 가볍게 딸기 우유랑 빵 이거 하나 먹으면서 마무리합시다. 네, 일단 오늘 이누야마 갔다 왔고 오늘 한 만 칠천 보 정도 걸었네요. 힘들다. 일단 이누야마 역에서 뭐 다 따지고 하면 한 오십 분 정도 걸리고 열차 타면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이 가까운 거를 지금까지 미뤘다. 미루다 미루다가 오늘 갔다 왔고 일단은 아, 그 동네 분위기가 참 마음에 듭니다. 약간 너무 도시는 아니면서 너무 시골도 아닌 듯 하면서 그 경계가 있는 거기서 그 성 아랫마을, 성하마을은 거의 뭐 못 봤지만 사실 <laughs> 나중에 간다 해놓고 결국 안 갔죠. 거기도 분위기 좋았고 거기서 했던 얘기가 전주 한옥마을 얘기가 뭐냐면은 한옥마을이 약간 기대를 하고 가잖아요. 한옥마을 하면은 그 고풍스러운 느낌, 한옥마을 하면서 딱 가면은 큰 도로에 옆에 막 간판 막 달려있고 막 그냥 휴게소 같은 느낌. 근데 그 안에서도 조금 구석구석 가면은 멋진 곳이 있긴 한데 아쉬운 느낌이 있었는데 거기는 그런 게 있긴 있더라고요. 약간 약간 델리만주 파는 데도 있고 다 있는데 뭔가 그 분위기를 해치지 않아. 그래서 그게 좋다고 생각을 했고, 아, 이누야마성은 경치가 굉장합니다. 그 한 바퀴를 뺑 돌면서 강이랑 산 보고 도시뷰 보고, 만약 거기가 그런 관광지가 아니라 나만의 명소였다면은 진짜 앉아서 하루 종일 멍 때리고 싶은, 바람도 딱 좋게. 그래서 그거 하나만 보고 가도 괜찮을 것 같다. 좋은 곳이었다. 이제 그 원숭이들 보러 갔는데 테마파크랑 동물원이 따로였어요. 처음에 그걸 모르고 동, 테마파크에 갔다가 네 시까지란 거 듣고 아 그래요? 하고 나왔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생각했을까? 그런 놀이공원에 문 닫기 십 분 전에 와서 표를 달라고 하는 사람. 아무튼 그 원숭이 센터에 갔는데 만족. 제가 또 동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보러 갔는데 와 진짜 싹 다 원숭이들이었고, 다만 고릴라를 못 본 게 좀 아쉽긴 해요. 고릴라. 네, 아무튼 그렇게 보고 이제 왔는데 딱 당일치기로 가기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나고야 오실 일 있으면은, 사실 나고야 안에서 노는 건 이 박 삼 일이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더 오래 계실 거면 이누야마 추천. 예, 그러면 전 오늘 이만 가보겠습니다. 피곤하네요. 오랜만에 이렇게 돌아다녔더니. 예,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바이.